안녕하세요. 성남시 장애인가족지원센터 평생교육팀 오채윤입니다. 이번 활동은 민들레 구형제 만들기 활동을 해볼 건데요. 준비물로 공과 동식물 하얀색 책과 풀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하얀색 책의 뒤를 펴서 민들레 구형제 이 페이지를 찾으시면 됩니다. 찾았다면 여기서 모양들을 하나씩 뜯어줄게요. 먼저 초록색 들판이 있는 모양을 찾아주세요. 그리고 양 끝쪽에 있는 점선을 안쪽으로 접어줄게요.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산과 하늘이 그려진 모양을 찾아줄게요. 그리고 이 양옆에 점선이 있죠? 이거를 바깥쪽으로 접어줄게요. 바깥쪽으로 접어있으면 옆에 회색 부분에 풀칠을 해줄 거예요. 그리고 여기 들판 양옆에 일 번이라 숫자 적혀있는 거 보이시나요? 그러면 그쪽에 모양에 맞춰서 붙여줄게요. 두 번째로 이 민들레 구형제가 그려진 그림을 찾아줄게요. 그리고 똑같이 아까처럼 여기 양옆에 점선이 있죠? 그 점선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똑같이 접어줄게요. 그리고 여기 회색 부분에 똑같이 풀칠을 해줄게요. 자, 그리고 여기 양옆에, 양옆에 이 번이라고 숫자 적혀있는 거 보이시나요? 그곳에 똑같이 모양을 맞춰서 붙여주도록 할게요.
자, 마지막으로 울타리 모양만 남았죠? 근데 이 물, 울타리 모양이 분리돼 있죠? 이거를 연결시켜주고 붙여줄게요. 여기 가운데 풀칠이라고 적혀있는 부분에 풀칠을 해주세요. 그리고 울타리를 연결시켜줄게요. 꾹꾹 눌러주세요. 그리고 여기 양 옆에 점선이 보이죠? 그 점선을 바깥쪽으로 똑같이 아까처럼 접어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회색 부분에 풀칠을 해줄게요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삼 번 숫자가 적혀있는 부분에 붙여주도록 할게요. 그러고 이렇게 세우면 들판에 있는 민들레 구형제가 완성이 되었어요. 이번 활동도 재밌었기를 바랄게요.